자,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호루스벤누에서 판매하고 있는 모노포드 제품을 가져와 봤는데요. 이 모노포드는 굉장히 작고 휴대하기가 편해서 주머니에 넣을 수 있을 정도의 크기가 돼요. 그래서 굉장히 간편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습니다. 이 모노포드는 락이랑 풀르는 방법이 굉장히 빠르고 이게 또 되게 튼튼합니다. 접는 방법도 굉장히 빠르게 한 번에 접을 수가 있어요. 자, 그럼 이 모노포드에 카메라를 연결할 건데, 그냥 이 카메라를 연결하면은 굉장히 각도 조절이 어렵게, 어렵고 불편하겠죠. 그래서 제가 가져온 호루스벤누에서 판매하고 있는 이 미니 볼 헤드를 장착하고 카메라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굉장히 작고 작은 볼 헤드인데도 지지력이 굉장히 우수해서 잘 버티, 잘 버텨줍니다. 그러면 이걸로 어떻게 활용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촬영은 이런 식으로 하고, 자, 더 이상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희 에스엘알샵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